오늘날의 시대는 상대화의 시대라 할 것입니다. 현대인들은 그 어떤 절대적인 가치를 인정하지 않고 모든 것을 상대화해버리며 살아갑니다. 절대란 그들에게 있을 수가 없습니다. 현대인들은 그저 눈에 보이는 것에만 집착하고 그들이 느끼는 대로만 그들이 무언가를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에 살아가는 현대인들의 모습입니다. 그들이 추구하며 살아가는 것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다름 아닌 돈이요, 명예요, 권력입니다. 그리고 또한 쾌락을 추구하며 살아갑니다. 현대인들은 일 바로 이런 것들을 신처럼 섬기며 소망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을 다 즐기려니 절대적으로 돈이 필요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명예와 권력과 권세를 다 누리려고 위해서, 이 일을 위해서 필요한 것이 바로 그들에게는 돈이 절대적인 가치로 여겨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에 연관되어 있는 것이 돈인데, 그러는 사이에 이 돈이라는 것이 모든 사람에게 우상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돈으로 모든 것을 평가해버리는 그 문화가 편만해버린 이 사회에서 우리는 과연 어떠한 것에 가치를 두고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가 생각해보기를 원하는데, 우리가 섬기고 소망하는 것은 과연 무엇입니까? 바로 웃기는 우리는 모두가 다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고 섬기며 신뢰하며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 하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은 다 돈에 매여서 돈 때문에 유세를 떨고 또 돈 때문에 당당하지 못하고 벌벌 떨며 살아가는 그러한 여러 가지 모습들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사랑하는 것은 바로 살아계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먼저 사랑하셔서 우리를 위해서 자기 아들을 보내주셨습니다. 요한일서 사 장 구 절과 십 절에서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우리 세상에 보내심은 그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먼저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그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고 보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한 자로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서도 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아니하고 다른 신을 섬길 때 하나님은 참지 못하신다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언약에 따라서 공의로 우리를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요 공의의 하나님이신 하나님, 우리가 한시라도 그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면 우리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어야 할까요? 그것은 바로 말씀으로 무장하기를 원합니다. 바로 그것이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으로서 하나님을 믿는 신앙인의 바른 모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심을 다하여 사랑하며 그 말씀을 지키고자 애쓰는 그러한 노력들, 그러한 간절함이 하나님의 그러한 영광을 드러내는 그러한 삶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인지하고 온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 삶, 그것이 바로 신앙인의 그러한 모습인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 하나님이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은 바로 그 근거는 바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하여 그 아들을 우리 보내셨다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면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은 전심으로 하나님을 찾고 찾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신명기 사 장 이십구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다 내가 거기서 내 하나님 여호와를 구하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여 그를 구하면 만나리라. 하나님을 애끓고 간절한 마음으로 사모한다면 우리의 기도는 하나님을 끊임없이 쉬지 않고 찾는 기도, 하나님을 간절히 부르짖는 기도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 바로 그러한 기도하는 자에게 우리에게 성경에 약속한 엄청난 축복의 수혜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십니다. 바로 오늘 우리 모두가 이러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러한 축복의 수혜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